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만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간호사 국가고시 대비 모성간호학 강의를 하고 있는 오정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학교 다닐 때 모성간호학을 공부를 하셨을 텐데요. 우리 모성간호학 그러면 전반적으로 대체 어떤 개념들이 제일 많죠? 결혼해서 임신해서 분만하고 그다음에 산욕기, 그다음에 갱년기, 폐경기에 들어가는 부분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직 결혼 안 하신 미혼들이 많으셔서 그러다 보니까 이론으로만 공부하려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 과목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서 모성간호학을 잘 정리해 놓으면은 여러분이 결혼하면서 느끼는 삶의 변화에 대해서 조금 더 훨씬 이해가 쉽게 도모될 수 있는 부분, 과목이 모성간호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또 결혼하고 임신하고 출산하고 그 다음에 산욕기, 갱년기의 그 과정에 대해서 그런 우리의 삶의 변화에 대해서 대처를 잘 할 수 있는 과목이기도 하는 거죠. 이 공부를 통해서요. 자, 우리 국시 이야기를 해보면 모성간호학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공부하기는 좀 어려운데 막상 시험 문제 풀면은 그렇게 어려운 과목은 아닙니다. 그래서 모성간호학 문항수도 우리 몇 문제죠? 그렇죠. 35문제로 좀 줄었었죠. 그래서 35문항으로 문제가 나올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출제 예상 문항수를 드렸는데요. 이건 굉장히 세부적으로 나눴긴 하는데 가장 쉽게 생각하면은요, 여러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임신하고 그 다음에 출산하는 분만하고 산욕기, 그 다음에 생애 전환기, 갱년기죠, 폐경기. 자, 그 부분이, 그러니까 여성건강간호학에서는요, 고위험보다는 정상 생리 기전을 물어보는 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정상 임신 간호, 정상 분만 간호, 정상 산욕 간호, 그 다음에 월경 간호, 폐경 간호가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그 형태로 좀 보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골고루 공부하시면 좋겠는데 그 부분이 대략 한 25문제 정도 나와요. 그럼 35문제에서 25문제 생각보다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자, 그렇게 해서 공부하시면 좋겠고요. 자, 모성간호학 역시 24시간으로 강의가 예정이 될 겁니다. 학원 기본서는 여러분이 그 간호관리나 아동처럼 핵심 개념과 문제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많이 푸는 것보다는 틀린 문제를 확실하게 내 것으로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계속 강조하고 있죠. 그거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아는 문제보다는 틀린 문제를 자꾸 반복해서 보시는 게 여러분들이 문제 풀기에 훨씬 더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자, 수업 시작 전에 유인물 드릴 겁니다. 물론 챕터마다 유인물이 다 다를 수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오늘 유인물 받으셨죠? 이 시간에. 그래서 해부생리 구조들이 나오니까 이런 거는 유인물을 통해서 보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동영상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자료실에 올려져 있습니다. 출력하셔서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랑 이제 여성건강간호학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페이지요. 여성건강간호의 개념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가끔씩 한 문제 정도는 여성건강간호의 개념이 무엇이냐 라는 문제를 물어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16년 국시에도 여성건강간호 개념에 대해서 문제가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기본 철학을 한번 봐보세요. 기본 철학에서 두 줄 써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핵심 단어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렇죠. 여성 중심이죠. 여성 중심과 그 여성을 포함한 가족 중심이 가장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성건강간호학에서는 계속 반복하는 게 여성 중심, 가족 중심, 이 말이 반복해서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꼭 기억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성 중심과 가족 중심의 접근법이다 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와 관련된 건강 문제를 해결해서 삶의 질을 올리고자 하는 게 기본 철학이고요. 그러면 개념에서도 봐보세요. 일생을 통한 전 연령층의 건강관리 제공하는 학문이다. 또 2번 보세요. 가임기 여성뿐만 아니라 그 가족 중심표이기 때문에 신생아 남편을 포함한 가족 전체. 이 말이 또 나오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별표요. 여러 여성이 가지고 있는 성 특성과 관련해서 사춘기부터 어디까지? 폐경기까지 꼭 기억하셔야 되겠죠. 사춘기에서부터 폐경기까지의 문제들을 관련해서 가족 중심 접근법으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여성건강간호의 지식체, 그러면 두 번째 줄 인간 생식과 여성의 특성, 성욕의 변화를 이해하는 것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목적을 봐보세요. 여성의 삶 전체에서 그들이 편치 않는 부분을 간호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또 나오죠. 가족 중심 접근법이다, 여성 중심 접근법이다 나오고요. 그 다음에 개념의 3번과 관련된 게 5번에 또 있어 있죠. 여성의 성특징과 관련해서 사춘기에서 폐경기 이후, 그만큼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가정중심, 여성중심 접근법에서 건강을 관리하는 거가 여성건강간호학이다. 자, 그러면 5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성간의 접근 방법이 가족중심 접근 방법, 그 다음에 2번에, 죄송합니다. 오타가 났죠. 2번에는 뭘로 바꿔야 되죠?
여성 중심 간호로 바꿔야 되겠죠. 가족 중심 간호가 두 개 써있죠. 첫 번째가 가족 중심 간호고 두 번째가 여성 중심 간호입니다. 가족 중심 간호는 계속 이야기해서 넘어가는데 특히 6번요. 가족 중심적인 간호 접근 방법에 어떤 것들이 있냐라는 거죠. 그러면 참여 분만이, 가족들이 참여해서 분만하고 자연 분만하고 요즘에 산과에서 모자동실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모자동실하고 가족 분만하고 가정에서 분만하는 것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분만의 부활 등이 가족 중심 간호 방법의 접근법이라고 설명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성 중심 간호는 여러분들이 바로 아실 거고, 6번 모성 간호의 실무 지침을 봅시다. 건강증진, 질병 예방 증진에서 시작을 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7번 여성건강간호 제공자의 역할, 별표 많이 하세요. 우리 간호 제공자의 간호사의 역할에서 우리 아동간호학에서